네, 안녕하세요. 천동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4주차 월요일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일단 자고 일어나서 바로 운동을 하러 나왔고요. 여기는 마야몰 바로 뒤편에 있는 체육관입니다. 더 윌 피트니스 라고 읽는 게 맞을까요? 네, 네. 이제 4주차가 시작이 됐고요. 이제 요번 주만 보내고 나면 치앙마이 한 달 살기가 끝날 것 같습니다. 예. 오늘은 가슴 운동이랑 삼두 운동을 할 생각이에요. 어제 하체 운동을 했고 이두 운동까지 했으니까 시간이 되면 뒷다리 운동 두 종목 정도 조금 해보고요. 여기 체육관이 그렇게 크지 않더라고요. 머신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. 근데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일일권 100밧이고요. 어딜 가도 100밧, 60밧에서 120밧 요 사이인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어제 갔던 한 곳은 일일권이 500밧이더라고요. 500밧. 거의 2만원이 넘는 금액이죠. 그래서 이제 안 하고 바로 나왔는데, 그런 특별한 곳이 아니라면 대부분 60밧에서 120밧 정도의 일일권 금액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까지 이제 13군데 헬스장을 돌아봤는데, 치앙마이 헬스장 수준이나 이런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예, 충분히 운동할 수 있고, 그리고 가격대가 저렴하니까 숙소를 잡으실 때 굳이 헬스장을 그 숙소에 있는 거를 찾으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다. 예. 숙소 근처에 무조건 헬스장이 있고 그 헬스장이 절대 비싸지 않을 겁니다. 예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운동하고 들어가서 이제 오늘부터 저희 천동이가 이제 방학이라서 3주 동안 이번 주는 학교를 안 갑니다. 그래서 제 천동이가 늦게 이제 일어날 거고, 그러면 이제 같이 나가서 아침 겸 점심을 좀 먹고요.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뭘 할지 이제 저희 와이프랑 의논을 해봐서 움직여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빨리 운동하고 빨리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네, 운동할게요.